샬롬. 오늘 또 우리 성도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의 삶의 절대적인 인도자 되시고 또 보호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기도하면서 말씀 묵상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신 하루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는지 돌아보고 회개하는 의미 있는 또 복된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저희가 생각 없이 무의미하게 순간순간을 놓치진 않았는지, 또 하나님을 의식하지 아니하고 사람만을 바라보고 세상 바라보고 살았진 않았는지 돌이켜보는 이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진정으로 회개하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복된 하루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말씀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의 꼴이 되게 하시고 저희로 하여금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좋은 리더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6장 8절부터 우리 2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주삼 교재를 갖고 있는 분들은 218페이지를 함께 펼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성경, 신약 성경 233페이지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23절까지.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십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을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었습니다. 이 본문은 어제와 오늘 양일에 걸친 말씀입니다. 먼저 8절부터 15절 말씀의 제목은 바울의 간증입니다. 바울의 간증. 자, 이 본문은 이렇게 요약되어 있습니다. 자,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을 살리지 못하시겠냐고 질문을 합니다. 자신도 원래는 그것을 믿지 못해서 예수님을 대적했다고 자신의 과거의 그런 죄악상을 밝힙니다. 그는 교회 공동체를 핍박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하늘에서 왜 나를 박해하느냐 그런 묻는 소리가 들려서 결국 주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새로운 사명을 부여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소리는 바로 자신이 핍박하던, 다시 말하면 죽었다고 믿었던, 하나님께로부터 저주받아 죽임당했다고 믿었던 바로 그 예수님의 소리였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가 분명히 보았다고 지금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제 바울의 간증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찬송가에도 그런 가사가 있습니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다.
저를 비롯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묻고 스스로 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전하려 할 때에 주로 말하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부분은 어떤 부분이고, 그리고 내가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증언할 수 있는, 다시 한번 간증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내가 믿고 있는 예수는 이런 예수님이고, 그 예수님이 나를 만나셨고 우리 가정 가운데 역사하셨고 내 사업장과 내 직장 또 나의 삶의 이런 이런 부분에서 나타나셨고 나와 함께 하셨고 이렇게 하나님이 일을 행하심으로 내가 오늘날 이러한 삶을 살고 있다고 하는 그런 구체적인 그 주님과의 만남 그리고 어떤 그런 체험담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가 확실해야 되고 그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 사도 바울은 특별히 이 다메섹에 올라가면서 그 길에서 만났던 예수님의 그 만남, 예수님과의 만남, 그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만남은 가장 큰 어떤 변화의 변곡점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터닝 포인트가 되었던 것이죠. 만약 이 사건이 없었다면, 사도 바울의 생애에 이 사건이 만약에 경험되지 않았다면 결코 사도 바울은 있을 수 없었을 것이고, 그리고 물론 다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과 그리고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로마에까지 복음을 증언하게 하셨겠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사도 바울을 통한 그러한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만큼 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다메섹에서의 이 경험, 예수님과의 만남은 엄청난 충격이었고 큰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 하나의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특히 이 누가가 이 사도 바울의 행적을 이야기하면서 사도 바울이 세 번에 걸쳐서 다메섹 도상에서의 그 경험을 세 번 말했다고 말합니다. 그게 바로 사도행전 9장에서 한번 나왔고요. 두 번째는 22장 나왔고 세 번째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26장입니다. 근데 각각 관점이 좀 다르긴 합니다. 9장은 우리가 아는 대로 그냥 제3자의 관점에서 어떻게 보면 자신의 경험담이 아니고 제3자의 경험인 것처럼 그렇게 그냥 간접적으로 그가 그 경험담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다가 22장에 와서는 그 안토니오 요새, 다시 하면 그 예루살렘 성전 그 북서쪽에 있었던 그 로마 군대들이 머물렀던 그 안토니오 요새가 있잖아요. 그 요새에 그 올라가는 계단, 그 계단에서 그 사도 바울을 고소하고 대적하는 그 유대인 무리들을 향해서 그 이방인 뜰에서 행했던 그런 이제 변호할 때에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의 예수님과의 만남을 이야기합니다. 결국은 자기 자신도 너희들처럼 예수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나는 분명히 믿었다. 그래서 그 예수의 행위, 예수가 전한 이야기들을 전혀 믿을 수 없었고 분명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내가 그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기도 하고 때로는 그들이 죽임을 당할 때 내가 찬성표를 던지고 내가 그래도 뭐 서슴없이 했다. 이런 이야기들을 그 20장에 합니다. 그러다가 오늘 26장에 오면 이 아그립바 왕, 다시 유대의 그 당시의 왕이었던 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지금 자신의 다메섹 그 도상에서의 세 번째의 지금 경험담을 세 번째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만큼 이 사도 바울의 어떤 사명자로서의 거듭남에서 이 경험은 빼놓을래야 빼낼 수 없는 정말 그러한 중요한 하나의 시발점이 되었음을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하지만 내가 정말 예수를 부인할 수 없고 내가 끝까지 예수를 전하고 예수 안에 거할 수밖에 없었던 어떤 큰 경험들, 어떤 예수님과의 어떤 만남, 그 경험이 분명히 다양한 어떤 사건 속에서 일들 통해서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뭐 자녀들에게 아니면 내 친구에게 또 우리 이웃에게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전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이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어떻게 역사해서 그 예수님이 살아서 내 삶 속에 어떻게 간섭하시고 나를 인도했는지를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다면 훨씬 더 그 복음 증거함에 있어서는 효율성은 더 증대될 것은 확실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런 부분을 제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다른 데는 나오지 않는데 오늘 본문에서만 나오는 한 가지 이야기였습니다. 자, 13절에 보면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불러 비춥니다. 이게 보면 자, 앞에 9장이나 20장에 보면 그냥 빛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해보다 더 밝은 그 빛이 굉장히 강렬한 빛이었음을 말합니다. 그것도 정오의 빛인 아주 밝은 빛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아주 강렬한 빛이 비추어서 그 사도 바울의 일행을 둘러 섬을 통해서 그 앞에 결국은 고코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신비한 하나의 경험이었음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에 엎드렸더니 하늘로부터 소리 나는데 오늘 특별히 그동안 나오지 않았던 말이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라. 자, 이 말은 우리들이 처음 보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 앞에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째 나를 박해하느냐 핍박하느냐 이 이야기밖에는 우리가 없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라는 말을 지금 합니다. 자, 이 말은 당시에 로마 사람이든 헬라 사람이든 많이 말하고 듣던 속담, 격언이었습니다. 이것은 뭔가 신이 정해진 운명이 있는데 그 운명을 거스리는 행위, 다시 하면 그 어리석은 행위를 말할 때 이처럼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라. 다시 말하면 운명을 거스리면, 신이 너에게 뭔가 주신 운명을 거스리면 뭐한다? 너 자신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고 오히려 고통이 가해지고 오히려 그것은 어리석은 일이 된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지금 가시채는 그 보통 소나 이렇게 가축들을 앞으로 몰기 위해서 쟁기를 이렇게 하면 앞으로 몰기 위해서 그 끝이 뾰족한 뭔가 가시가 달린 이 막대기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뭔가 그 주인이 말이나 소를 앞으로 가기 위해서 이 막대기로 끝이 뾰족한 것으로 이렇게 채찍질을 하고 있는데 이걸 뒷발질을 해보십시오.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발이 이 뾰족한 것에 찔리겠죠. 그럼 얼마나 아플까요? 상처가 나니까. 그러니까 아무런 유익이 안 된다고 말이에요. 그냥 잘못 가서 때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그 통증을 알고, 아, 내가 지금 잘못 가고 있구나 깨닫고 바른 길을 들어서야 유익하지. 그렇지 않으면 이것은 유익함이 없다. 어리석은 것이다.
이게 무슨 거냐면 사울 너는, 자, 예수님 보시기에 사도 바울 너는 이방인에게, 다시 말하면 유대인과 이방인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그의 고난, 그의 메시아 되심, 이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때로 따로 떼어놓은, 따로 구별해 놓은 너는 사명자다. 너는 나의 그릇이다. 라고 그렇게 정해놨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어떤가요? 뒷발질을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가서 예수 믿는 사람 잡아다가 매질하죠. 옥에 가두죠. 또 그 사람들 죽임당할 때 가서 박수치죠. 찬성표를 던지죠. 그러니 지금 뒷발질하는 그런 격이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고생이 따라요. 똑같이 너희들도 지금 나를 고소하고 고발해서 나를 죽이려고 하는 너희들 무리들 말이야. 내가 과거에 했던 그 어리석은 행위를, 그 무익했던 행위를 너희들이 똑같이 지금 재반복하고 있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야기를 통해서. 그건 또 아그리파 왕에게 그런 유도를 하는 거죠. 당신이 혹시나 내가 이렇게 신문을 해서 나를 잘못 판단하여 하게 된다면 당신 또한 어리석은 일을 행하는 것으로 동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도 혹시 과거의 사도 바울처럼 또 지금의 어느 누구처럼 가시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바른 길로 가라고, 옳은 길로 가라고 잘못될 것 할 때 가시가 돋친 그 막대기로 나를 찌르면서 방향을 틀으라고 말할 때 깨닫고 가기는커녕 오히려 뒷발질하면서 왜 나를 때리냐고, 내가 뭘 잘못하고 있냐고 하면서 뒷발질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큰 찌름, 고통을 겪고, 그리고 어리석은 그런 판단, 결정 때문에 많은 손해를 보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는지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히려 뾰족한 막대기로 주님이 나를 찌를 때 나를 왜 찌르는지, 나를 왜 때리는지 알고 돌이키면 거기에 분명한 유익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잘 알잖아요. 우리가 오히려 채찍에 때로는 맞음, 또 어떤 징계가 있고 있을 때에 우리가 사랑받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런 것조차 없으면 우리가 뭐라? 그럼 사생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자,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잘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6장 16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은 아그립바 왕 앞에서의 고백입니다. 자, 이 이야기는 간단합니다. 결국은 예수가, 부활하신 예수가 나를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서 뭘 하셨느냐? 사명을 주셨다. 내가 지금 당신들에게 이 예수의 고난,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 이 부활, 이 이야기를 지금 구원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은 이건 부활하신 예수가 직접 나에게 사명을 부여해 주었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16절 보니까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사도 바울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신을 만나준 거란 말이에요. 그 만남의 목적이 다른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사명을 부여해서 그 사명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고 그리고 나를 보내기 위해서 만나셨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을 종과 증인으로 삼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 우리는 과연 누굽니까? 우리도 예수님 말씀하신 너희는 제자라고 했어요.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을 지켜 행하면 너희가 내 제자이라. 그러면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28장에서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온 땅에 가서 모든 사람을 향해서 그 권세를 주었으니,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가 주었으니 뭐 하라고요? 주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그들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제자 삼으라. 이 이야기 하지 않았습니까? 오늘도 사도 바울에게 종과 증인을 삼으셨던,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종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을 삼기 위해서 우리를 지금까지 살게 하셨고 우리를 예수 믿게 하여 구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 주위에는 많은 사람들이 어둠에 있습니다. 그 어둠에 있는 사람들을 빛으로 끌어내, 그리고 그 눈이 과거에 사도 바울이 어두워졌어 있을 때에 눈을 뜨게 하셔서 신비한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세계, 그 구원의 빛을 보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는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구원의 빛을 보게 해야 합니다. 빛이 없으면 결국은 어둠에 있고 그 어둠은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빛이 있으면 그 빛이 비치게 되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 것이고 예수를 알면 곧 거기에서 생명 역사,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결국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되고 그리고 그들은 구원의 은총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잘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거의 다메섹 도상에서의 예수님을 만난 후에 거의 20년 세월이 흘렀습니다. 자, 20년 세월이 흐르는 동안 내가 수많은 그런 역경과 고난, 환난을 당했는데 그 모든 일을 당하면서 여기까지 온 것은 결국은 단 하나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을 증거하여 회개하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고 그리고 그들이 빛을 보게 하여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다라고 하는 자신의 분명한 사명의 고백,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그러한 고백이 끊임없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신분을 또 우리의 사명을 잘 깨닫기를 원합니다. 되는 대로 살지 말게 하시고 분명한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오늘도 어떠한 사명자로 살아야 되는지 깨닫고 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하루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주님이 저희를 주의 제자로 또 주님의 종으로 증인으로 선택하여 세워주셨사오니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가 또한 살아가는 곳마다 예수가 나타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신 하나님, 오늘 밤사이에도 또 내일 아침에도 우리의 모든 생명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